안녕하세요. 부천정보산업고등학교 세무경영과 도제과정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세무경영과의 세무회계 도제과정이 어떤 내용인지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도제학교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도제학교는 기존에 우리가 직업교육을 학교에서 했었다면 학교에서 하던 직업교육에서 벗어나서 산업 현장, 그러니까 기업하고 학교를 연결해서 어, 함께 교육하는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교는 이 학년 때는 일주일에 하루, 삼 학년 때는 일주일에 이틀을 학교, 기업으로 직접 출근해서 기업의 현장 교사로부터 제대로 된 실무교육을 직접 배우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경기도형 도제학교에서 이 프로그램 말고 한 가지 더 추진하는 게 있는데 지금 삼 학년부터 시작하는 삼 플러스 이 제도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어, 저희 학교는 부천대학교 세무회계과 전문학사 과정이랑 연계교육과정 협약을 체결을 했어요. 그래서 어, 희망 학생들을 도제 학생들 중에서 희망 학생을 뽑아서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대학교의 학점을 미리 듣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졸업한 다음에 어, 자동으로 부천대학교 세무회계과의 야간 산업체 위탁과정으로 입학이 되고 고등학교 때 들었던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 그래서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이 학년 때 도제 학생으로 선발돼서 도제 교육을 산업체에서 받으면서 동시에 대학에서 대학 공부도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미리 대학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졸업하고 나서 산업체 고용을 유지하는 조건으로 어, 산업체 위탁 과정으로 대학을 다니게 되는데 고등학교 때 이수를 미리 해놨기 때문에 어, 그만큼 들어야 되는 학점이 조금 줄어들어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동시에 대학생활 하기가 훨씬 수월해지겠죠. 졸업장은 물론 그냥 일반으로 부천대 졸업한 거랑 똑같은 졸업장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공부하고 일을 병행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겠죠.
세무회계 학교마다 도제교육과정이 다 있거든요. 그런데 부천정보산업고등학교 세무경영과의 도제과정은 세무점 회계 도제과정이에요. 세무점 회계 도제과정이 다른 과정보다 좋은 이유를 좀 알려줄게요. 먼저 세무회계 분야는 모든 회사에서 필요한 분야고 세무랑 회계랑 관련되지 않은 회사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 이쪽 일을 담당할 직원을 많이 필요로 하겠죠. 그래서 인력 수요가 충분하기 때문에 일자리가 많다. 또 세무회계 분야는 학력보다는 경력이 우선인 업종이라고 해요. 그래서 고등학교만 졸업하고도 대학을 가지 않았어도 고등학, 어, 경력만 충분히 많이 쌓이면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세무사 사무실 같은 곳에도 세무사님 바로 밑에가 실장님 또는 사무장님이라고 하는데 고등학교 졸업한 학력으로 실장님 하고 계시는 분도 정말 많이 봤어요. 그 다음 세무회계 분야에서 실습한 내용들은 어, 일반 회사나 세무회계 사무소에서만 필요한 게 아니고 세무직 공무원 시험 볼 때라든지 음, 아니면 공기업 이런 곳에 원서를 쓸 때도 자기소개서 이런 거 쓸 때 아주 훌륭한 경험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어, 부천 지역 내에 등록된 세무사님이 이백이십일 분이래요. 세무 관련 기업이 이 부천 지역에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가까운 거리에서 실습이 가능하고 취업도 멀리 가지 않아도 근처에서 다 해결할 수 있다는 점, 이게 세무회계 도제과정이기 때문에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도제 운영을 하면 학생들은 어떤 점이 좋을까요? 어, 도제학교의 현장 교육으로 어, 재학 중에 업무 경력을 쌓을 수 있다. 이거는 지금 재학생들은 실무를 다 학교에서만 배우고 있는데 도제 학생들만 유일하게 일주일에 두 번씩 또는 한 번씩 회사에 나가서 일을 배우고 오기 때문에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업무 경력도 동시에 쌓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점이 좋은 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어, 일주일에 한두 번씩 회사 경험을 쌓고 취업을 하기 때문에 취업을 해서도 적응력도 굉장히 높고요. 어, 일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 취업에 대한 만족도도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학생들은 재학 중에 회사를 이미 이 회사 저 회사 다녀봤기 때문에 회사에서 아, 일을 직접 해봐서 이 일이 내, 나한테 맞는구나, 맞지 않는구나를 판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진로를 선택할 때 다른 학생들보다 헤매지 않고 딱 맞는 자기의 진로를 선택할 수 있겠죠. 그리고 도제교육을 마치고 취업을 하게 되면 취업처에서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어, 도제 학생들로 보내달라 이런 요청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도제 수료 학생들은 취업률이 일반 학생들보다 훨씬 높다는 거. 그래서 올해도 백 퍼센트 취업률을 목표로 지금 삼 학년 학생들 열심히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플러스 이로 이제 공부가 좀 아쉬운 사람들, 조금 더 공부하고 싶다 하는 학생들은 삼 플러스 이로 졸업 후에 취업하고 대학을 동시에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취업한 다음에 부천대학교 세무회계과에 들어가서 이쪽 분야의 공부를 좀 깊이 있게 할 수 있다는 점, 예, 이런 점이 우리 학생들한테 좋은 점이에요. 그 다음은 도제학교 이런 점이 좋아요. 이거는 지금 현재 삼 학년 학생들한테 설문조사를 한 거예요. 어, 먼저 도제학교에 들어오면 방과후 학교 무료로 제공되거든요. 그리고 방과후 학교가 일 년 내내 열려요. 요 점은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어, 학교에서 억지로라도 이 학생들 자격증 취득 이런 걸 위해서 쭉 방과후 학교를 열어서 공부를 시키기 때문에 다른 학생들보다 자격증 취득을 훨씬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방과후 학교를 운영하는 동안에는 간식이나 식사 이런 것들이 제공돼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에서 세 번까지 실무를 현장 교사한테 배우다 보니까 그냥 교과서 속의 실무가 아니라 진짜 살아있는 실무를 배우게 되고, 그래서 실무 능력이 향상될 수 있겠죠. 그런 결과 다른 학생들은 할 수 없는 학교를 다니면서 현장 교육으로 경력도 쌓을 수 있는 그런, 졸업하자마자 그러면 초보가 아니라 경력자로 우대받을 수 있겠죠. 이런 점들이 학생들이 좋다고 말했던 점들이에요. 또 현장 교육을 받을 때는 교통비와 현장 수당을 받을 수 있어요. 어, 훈련 수당은 일 회에 오만 원, 교통비는 일 회에 육천 원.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나갈, 아니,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나갈 때 한 번에 오만 육천 원씩의 훈련 수당도 받을 수 있고요. 공부하는 동안에 학교에서 노트북도 빌려주고요. 계산기는 지급해주고, 또 도제반 학생들을 위한 전용 실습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공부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아주 전폭적으로 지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공부하고 싶다, 진학하고 싶다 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삼 플러스 이 과정을 지금 만들어서 취업을 하면서, 취업을 해서 일을 하면서 동시에 학위도 취득할 수 있다는 점, 아주 좋은 메리트겠죠. 그리고 도제 학생들을 위해서 마련된 힐링 캠프나, 어, 각종 특강, 뭐 이런 것들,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다는 점도 학생들이 만족했던, 굉장히 만족했던 점들입니다.
학생들이 활동했던 사진들을 좀 보여줄게요. 지금 이거는 어, 방과 후 수업이랑 뭐 이런 특강 프로그램 마치고 전체 회식하던 장면이고요. 이거는 우리 학생들 공부하기 전에, 방과 후 수업하기 전에 먹었던 식사, 뭐 간식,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리고 이건 장, 지금 현재 삼 학년 학생들이 작년에 제주도로 워크샵을 갔거든요. 이런 거 비용 다 전체 학교에서 다 지원했어요. 지원해줘서 제주도 다녀왔던 사진, 그리고 또 삼 학년 학생들 제주도 워크숍 다녀온 사진입니다. 지금 이거는 학생들이 기업 현장에 나가서 현장 교사로부터 이제 교육받는 거예요. 여기 지금 회사 사무실이거든요. 사무실에서 직접 일도 하고 일도 배우고 하는 점. 그 다음에 요거는 올해 지금 현재 이 학년, 어, 도제 기업체 대표분들 모시고 설명, 도제학교 설명회 하고 협약식을 체결, 협약식을 했거든요. 그때 이 학년 학생들 모습입니다. 그래서 도제학교에 오면 정말 공부할 수 있는 환경들 다 제공해주고요. 정말 간식 무제한 제공되고, 다만 간식 먹으러 도제반 와야 될지 뭐 이런 거는 안 돼요. 왜냐하면 공부를 정말 열심히 시키거든요. 대신에 본인의 실력은 정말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여러분, 어, 미래를 위해서 신중한 선택하시길 바라고요. 세무경영과 도제반에서 우리 한번 만납시다.